반갑습니다. 최근 털보토토 적중 내역입니다. 가족분들의 믿음을 주신 털보의 확실한 수익 보답입니다. 이러한 픽은 가족방에서만 드리고 있으며 털보 VIP 가족방과 최종조합 픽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수익 보신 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6월 21일 3시 45분에 시작하는 노르웨이 대 키프로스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노르웨이는 공격수 조슈아 킹, 미드필더 토츠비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최정예 멤버들을 모두 소집하는 데 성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공격수인 홀란드 그리고 셀로스와 미드필더 외데고르, 엘류누시, 베르게, 수비수인 아이르, 웨스티고르, 멜링, 닐란트 등 핵심 선수들 모두 빠짐없이 선발에 이름을 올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키프로스는 이번 소집 명단에서 이전과 달리 몇 가지 변화를 줬습니다. 소티리우와 카콜리스, 미드필더수 아르티마타스, 키리아쿠, 스폴리아리치, 파나이오투가 부상으로 인해서 안타깝게도 소집에서 해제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후 최근 키프로스 시민권을 취득한 조엘물과 안데르손 코레아가 명단에 이름을 올리는 데 성공했고, 경험이 많은 선수들의 이탈은 이번 경기에서 분명히 안 좋은 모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종합적으로 보자면 11차례 A매치 맞대결에서는 노르웨이가 모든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을 정도로 상대적으로 압도적인 우위를 보인 건 사실입니다. 노르웨이는 홈 원정을 가리지 않고 모든 경기에서 멀티골 이상을 터뜨렸을 정도로 상당한 기량을 보이고 있는 모습이고, 예선 3경기에서 1무 2패에 그치며 탈락 위기에 놓인 만큼 이번 경기 승리는 무조건적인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이대로라면 홀란드와 외데고르를 메이저 대회에서 또다시 볼 수 없게 된다고 생각해서 이번 경기는 다득점 경기가 예상되며 노르웨이의 승리가 보이는 경기입니다. 따라서 털보의 추천으로는 노르웨이의 승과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의 분석은 저 털보의 초안 분석이며 최종 조합 픽은 털보 가족방에서만 공유되고 있습니다. 선착순 100% 무료 입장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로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양한 스포츠 종목과 확실한 분석을 토대로 한 수익 전문 픽스터 털보토토입니다. 어려운 스포츠 이젠 털보와 함께라면 어렵지 않습니다. 수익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더 이상 좌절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최근 털보토토 프로토 적중 내역입니다. 털보토토 VIP 가족방입니다. 100% 금전적 요구 없으며 무료 입장입니다. 털보와 함께 하신다면 수익 하나만큼은 다른 누구보다 자신 있습니다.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 저 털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단 고정 링크로 문의 주시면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금액 만들어 드리겠습니다.